녹아버려요. 알면서도 왜 모른 척하나, 듣고도 모른 척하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이렇게 애만 타는데 요동치는 내 심장을 어떡하라고, 파도치는 내 마음을 어떡하라고. 다른 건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한 번만 웃어주세요. 녹아요, 녹아버려요. 어떻게 이럴 수 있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내 마음 녹아버려요. 오늘 다목적 개강 가요교실에서 배운 노래인데 이 새 노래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가사를 봤을 때 저는 전혀 예수님이 나를 콜링하는지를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은 예의주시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다윗을 보니 내 마음과 합한 자라. 계속 노크를 했죠. 그 누가 문을 두드려, 그 누가 문을 두드려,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그 누가 두드리신다. 예수님 같아 그 누가 문을 두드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는데 그토록 주님은 저의 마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제가 문을 열고 영접을 해야 되는데 계속 모른 척하는 거예요. 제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는데 이 가사와 똑같습니다. 너무너무 기뻐서 한 영혼이 돌아오면 천국에서 잔치가 벌어진대요. 한 영혼이 이 천하보다 귀하나니 이 잃어버린 죽었던 내 자식을 찾았다. 렘브란트에 돌아온 탕자처럼 그렇게 예수님은 너무너무 기쁜 겁니다. 그래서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사랑 내 사랑, 그런 고백이 떨어지는 거예요. 입에서 그 고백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제가 이 감정을 언제 느꼈냐면 처음에 이천사 년도예요. 새신자 때. 새신자 때 불을 받은 거예요. 그 성령 불체험이 언제냐 그 쓰는 게 있어요. 이천사 년도예요. 그때부터 제가 소명을 받은 거죠. 아무것도 성경을 아는 게 없는데요. 중고등학교 때 어? 쉽게 말하면 공부나 하기 싫지 목사님 뭐 어? 미연연이는 뭐 연애질하러 간다고 막 이런 말까지 해요. 근데 교회 가면 선생님들이 잘해주거든요. 그래서 잠깐이나마 쉬러 가는 거예요. 머리를. 그 과외도 좀 배우고 선생님한테. 교회 학교가 그렇게 좋았어요. 그 정도밖에 저는 모르죠, 지식적으로. 그런데 이제 대학교를 지나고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어떻게? 질병을 통해서. 그래서 콜링을 하시더라고요. 어? 너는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해라. 근데 저는 모르죠. 새신자 때 입에서 막 불이 들어가는 거예요.
뚝뚝뚝뚝뚝 침이 떨어지고 그게 아픈 자들의 특징이래요. 근데 뭐 성전을 떼굴떼굴 굴리고 의자는 발로 차갖고 네 개, 다섯 개가 날아갔어요. 그 주변이 다 도망가셨어요. 집으로. 그러면서 아, 이걸 권사님들 보면서 무서워서 옆에 못 있겠대요. 너무 힘이 세기 때문에 어, 막 그냥 입에서 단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막 그냥 성전 굴르고 입이 혀가 화락 뒤집어지면서 방언을 막 하고 막 이런 말 저런 말. 근데 마귀도 역사하는 거예요. 양신 역사. 왜? 교회를 못 다니게 해야 되고 어쨌거나 지옥으로 끌고 가야 되거든요. 제가 만일 목회자 주의 종으로 사용이 되면 하나님은 그렇게 쓰려고 지금까지 저를 부르셨는데 수많은 영혼들이 지옥을 가야 되는데 안 되겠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를 갈아요. 억울해서 자기만 어? 수월 무적에 지옥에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그런 거를 제가 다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 간사를 이렇게 보는데 제가 이런 체험을 했죠. 이제 어떻게 될 거예요? 주님 앞에 납작 엎드리는 거죠. 주님 몰랐어요. 정말 몰랐어요. 이게 녹아버리는 거예요. 심장이. 그냥 부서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이게 다 부서져 버린 거예요. 나는 간데없고 세상은 간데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거죠. 이 점을 찍는다 그래요. 인치신다 그러죠. 도장인 꽝. 이 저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이 칭의, 이 구속이라고 해요. 이 견인차 있죠. 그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끌고 가서 이렇게 가고 가고 사람 가고. 예. 다른 사람들은 주님 왜 자유롭게 이렇게 뭐 애도 놓고 응? 뭐 가고 싶은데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왜 저는 왜 이렇게 질질질 주님이 끄십니까? 구속을 했으니까요. 구속. 수갑 알죠? 구속. 꼼짝 못하는 거예요. 세상 노래 꼼짝 마라 꼼짝 마라 뭐 그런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소명이구나. 근데 이 즐거움을 일반 성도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간증을 해야 되고, 저는 정말 교회를 안 갔으면 하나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거짓말 일 퍼센트도 안 해요. 저희 엄마 다 봤고 아버지 다 봤고 그냥 아버지가 이렇게 보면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냥 걔가 하는 걸 다 봤는데요. 엄마도. 그런데도 교회를 안 가면 말씀 들으면서 나고 그리스도의 말씀 나는데 운동센터도 그래요. 하루 빠지고 이틀 빠지고 삼 일 빠지면 안 가고 싶어요. 다 해봤어요. 그래서 출석만 하고 샤워라도 하고 가라는 거예요. 결석하지 마세요.
그리고 자꾸 사람들하고 대화해야 돼요. 이런 대화 저런 대화. 그래갖고 나랑 성향이 안 맞으면 어? 성향이 맞는 분들 있잖아요. 주거니 받거니 엄청 좋잖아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이 또한 지나갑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중요하십니까? 교회도 똑같아요. 기회로다 이 시간은 은혜 받을 기회로다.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이 소된 아들이 있어요. 아버지가 야, 밥 먹고 눕지 마라, 자지 마라, 소된다, 소된다, 아 하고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미련 떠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음, 저도 어쩌면 이제 부모님이 다 해주니까 그런 것도 경험을 해봤으니까 알죠. 그런 동화가 왜 나왔겠어요. 아버지는 소처럼 일을 하는데 소랑 이 소처럼 누워가지고 돼지 같은 게 계속 코딱지 쑤시면서 배가 푹 해서 자는 거예요. 제가 애들을 이런 고전 동화, 구전 등등 뭐 민속 춤부터 많이 알려줬어요. 이렇게 재밌게 재밌게 아주 동화 속으로 쏙 빨려 들어가요. 근데 또 책 읽어주는 할매가 있어요. 그 할매는 또 애들이 막 가요. 그래갖고 요즘에 어, 할머니들 어, 고령화 되면서 그런 거 해주면 좋겠어요. 어르신들 진짜 나 이렇게 반찬 같은 거 조금 조금씩 저녁 가기도 힘들고 조금 조금씩 담아서 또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비슷해요. 어떤 땐 자식 있으면 하겠죠. 김치찌개 크게 끓여가지고 국자로 퍼먹이고. 근데 다들 이렇게 살게 되는 거예요. 제가 자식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요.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사랑이요. 둘째는 이웃 사랑입니다. 주님을 만나면 끝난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먼저 은혜를 체험하고 그냥 병이 다 낫고 어떻게 보이지 않는 세계가 막 보이기 시작하고 저같이 집중력이 어? 그렇게 제가 없었어요. 아무리 구십구 퍼센트의 영감이지만 노력이죠. 구십구 퍼센트의 영감을 주신 거예요. 카리스마타. 하늘에서 주는 선물. 그 다음 내가 개발해서 하는 거. 그래서 나는 내 자신을 믿어. 되게 어리석은 거예요. 저는 몰랐잖아요. 그래서 알게 되는 거예요. 배워서 누굴 줘요? 남 주세요. <laughs> 배워서 남 주자. 그게 다 나한테 돌아옵니다. 남한테 해코지라면 그 해코지가 자손 때에서라도 당신 벌 받아요. 남의 눈에 피 고름 나게 할 때. 그래서 웬만한 선에서 어르신들은 옛날에 다 용서하고 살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봤죠? 법정 고소를 한대요. 아이고 무서운 세상이죠. 지 엄마를 고소하고 지 아버지를 고소하고. 저는 그래서 벌써 죽었게요.
절대로 안 됩니다. 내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그게 인간에게 준 첫 계명입니다. 그래야 네가 땅에서 장수하십니다. 오늘도 저는 제 부모님들 같아요. 영적으로 이 태신자를 품기 때문에 어른들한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저는 딱 학을 띱니다. 내 부모 같은데 어? 어떻게 어른한테 그렇게 해요? 근데 말은 해드리죠. 여기 선생님처럼. 왜? 똑바로 하셔야 되거든. 그런 건 있어요, 제가. 그래서 분별 잘 하시고 책망인지 훈계인지 아니면 지, 진짜 그야말로 어? 그건 아니거든요. 그 저 선생님이 왜 그래요? 선생하지도 못해요. 목사하지도 않고. 오늘 하루도 이웃에게 사랑을 다 흘려 넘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나에게 돌아옵니다. 자손 만대 천대 은혜를 그 선진국에 주님이 흘러 넘치게 주셨습니다. 아멘.